크리에이터 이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성북구 정릉 개울장에서 나눔 마케팅이 화제입니다. 정릉 개울장은 서울 성북구 정릉시장을 관통하는 정릉천을 따라 봄에서 가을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토요일에 펼쳐지는 시장 안의 또 다른 시장입니다. 전통시장 상인과 청년이 의기투합해 서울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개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접목함으로써 소위 대박난 시장입니다. 정릉 개울장의 2018 히트 아이템은 뭐니뭐니 해도 럭키박스입니다. 에코백 안에 판매자가 기증한 수제품을 넣어 판매하는 것입니다. 판매 수익금은 지역 복지관에 기부하며 개성 만점 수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쉽게 나눔에 동참할 수 있어 판매자와 방문객 모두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럭키박스 판매를 통한 수익금과 나눔 프로그램의 운영 수익금은 관내 정릉사회복지관에 기부하며 이는 정릉천을 살리는 환경기금으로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